야, 보건쌤 어떻게 됐을까? 나도 몰라. 일단 청소는 해야지. 알겠어. 에휴, 이거 닦는 거 내가 할게. 나도. 창문은 우리가 닦자. 거울, 응. 에휴, 우리가 이거 할게. 응. 물 넣을 데가 없나? 응. 여기 뭐, 에휴. 얘들아, 여기 뭐 쓰레기 같은 거 여기 있는데. 아이고. 우리가 언제 교실을 이렇게 만들어놨어. 먼지 있어? 여기. 먼지를 다 없애버리자. 아이고, 힘들다. 아휴, 우리 빨리 거울 닦고 집 가자. 맞아, 우리 부모님 엄청 걱정하시겠다. 에휴, 여긴 복도에 있는 것도 같이 닦아야 된대. 아, 나 진짜 선생님 진짜 목 말려. 아휴, 근데 오다 너 부럽다. 너 마스크 안 쓰잖아. 그건 맞긴 하다. 다 청소했다. 아휴, 이제 이거. 먼지. 아휴, 나도 너무 힘들어. 내 운이 참 안 좋아. 아휴, 쓰레기 한 개 여기다 넣고. 아휴, 야, 너 힘들잖아. 당연히 힘들지. 이제 이것도 닦자. 세제도 섞어서 세제를 섞고. 쓰라야, 다 청소했어. 아니, 힘들어. 해야 될 게 뭐지? 여기다 세제들을 다 넣어서.
아휴, 화장실 변기 닦는 당번 누구야? 이슬한데. 아, 수민아 인수비 괜찮아? 아니, 안 괜찮거든. 아이, 변기 진짜 더러워. 아니, 그리고 누가 여기 똥 싸고 물을 안 내린 거야, 진짜. 열받게. 야, 처음부터 네가 똥을 쌌잖아. 아, 맞다. 물 안 내렸지? 아휴, 이거 다 닦아야 되잖아. 귀찮아. 아, 나 집에 가서 게임이나 하고 로블록스나 게임하고 싶어. 응. 아이고, 힘들다. 얘들아, 청소 다 했다. 이제 가자. 좋아. 너무 귀찮아. 나도 귀찮거든. 아휴. 아휴, 벌써? 이제 가야지. 아. 이제 이거 우리가 다 끌고 가야 된대. 아니, 선생님 진짜. 아니, 선생님 진짜 너무 짜증나. 짐 챙기고 가자. 에휴. 얘들아, 이제 내일 보자. 그래. 너는 근데 오늘 숙제 있냐? 숙제? 오늘 없는데. 아, 힘들다. 내 사물함이. 아휴, 걔 진짜. 아이고. 네. 얘들아, 이제 집 갈 시간이다. 그래. 아휴, 빨리 가자. 다녀왔습니다. 딸 큰일 났다! 에? 왜요? 다은아, 다유리가. 다유가 왜? 에? 에휴, 왜 열이 내리지 않는 거야? 아, 여보, 딸 설마 폐렴 나온 거 아니에요? 오늘 미세먼지도 엄청 안 좋고 폐렴이랑 코로나 엄청 유행이던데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유, 이마도 엄청 펄펄 끓고 대체 뭐 때문에 그런 거예요? 아유, 어제 유치원 갈 때 마스크 안 썼나 봐요. 어떡해. 일단 동생을 데리고 일단 가봐야겠다. 에휴, 내가, 나, 다은아, 넌, 다은아, 옷 갈아입고, 다은아, 네? 우리 옷 갈아입을 테니까, 아, 너는 얼른 병원에 전화하렴. 네.